성도 여러분, 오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7장 마지막 부분인데요. 스크루테이프는 웜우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가 관리하고 있는 그 환자가 어떤 노선을 취하든 너의 주된 임무는 한 가지이다. 즉, 애국주의자가 되든 평화주의자가 되든 전쟁에 반대하는 사람이든 아니면 전쟁에 찬성하는 사람이든 그 자신이 믿는 종교, 그것을 자신이 믿는 종교의 일부로 생각하게 하래요. 나는 지금 이게 종교 때문에 일을 한다, 신앙 때문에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하래요. 시작은 그렇게 하래요. 그 다음은요. 그러다가 당파적인 정신의 영향을 이용해서 그러다 보면은 이렇게 그 현안에 따라서 그 첨예하게 대립이 되잖아요. 그러면 뭔가 자신의 이 육체적인 본성이 거기에 가미되는 거잖아요. 그때에는 이것이야말로, 즉 전쟁을 해야 된다 혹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결정, 이것이야말로 종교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게 하라. 응? 도덕적이어야 된다, 아니면 관용해야 된다, 차별해서는 안 된다, 뭐든지 간에 어떤 종교의 일부로 먼저 생각하게 하고 나중에는 그것이 종교의 전부로 생각하게 하래요. 이런 일들을 하는 교회는 아주 훌륭한 교회이고 이런 일들을 하지 않는 교회는 교회답지 않은 교회가 돼버리는 거죠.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훌륭한 크리스찬이지만 이렇게 살아가지 않는 사람은 훌륭한 크리스찬이 아니에요. 주일에 예배드리고 성례에 참여하고 이런 것들은 부차적인 거예요. 이게 전부예요, 이게. 그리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소리 없이 비위를 맞춰가며 종교가 대의 명분의 일부로 전락하는 단계까지 몰아가야 한다. 그냥 종교를 대의 명분의 일부로 전락시켜 가는 거래요. 그럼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된답니다. 어떻게 해서든 세상을 목적으로 만들고 믿음을 수단으로 만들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 대의 명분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에서의 어떤 것을 추구해 가는 거잖아요. 그거를 목적으로 만들고 신앙을 수단으로 만들래요. 여기에만 성공한다면 환자를 다 잡은 거나 마찬가지래요. 세속적 명분이야 어떤 걸 추구하든 별로 상관이 없대요. 애국주의자이든 아니면 평화주의자이든 지지하는 정당이 어느 쪽이든 별로 상관없대요. 집회, 팜플렛, 강령, 운동, 대의명분, 개혁운동 따위를 기도나 성례나 사랑, 이 기독교의 핵심, 하나님에 대한 어떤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이것보다 중요시하는 인간이 되면 그냥 우리의 밥이나 다름없는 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종교적이 되면 될수록 더 자기들에겐 유리해진대요.
이 아래에서, 즉 뭐 음부죠. 지옥이죠. 거기에서 그런 인간들이 우리 한가득 득실거리는 판이니 원한다면 언제든지 보여주겠다. 이 안에는 뭐 그런 사람들 꽉 차 있다. 종교를 빌미삼아 그 윤리 운동하는 사람들, 그래서 윤리를 위하여서 종교를 이용하는 사람들, 혹은 자기의 신념을 위하여서 종교를 이용하는 사람들, 이 안에는 가득 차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냥 그 목적과 수단을 바꾸기만 하면 된대요. 세상을 목적으로 만들고 혹은 자기를 목적으로 만들고 신앙을 수단으로 만들어버리면 그냥 그것은 그들은 그냥 우리의 밥이 되는 거래요. 그냥 내버려두면 우리 편이 되는 거래요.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많은 것을 생각하게 만들어주는 부분입니다. 한번 우리 삶에 적용해 보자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늘 지혜가 필요해요. 그렇다 하여서 주일에 예배드리고 그리고 찬송하고 서로 교제하고 하는 것은 중요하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가정과 사회에서 하는 일들은 중요하지 않다. 이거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주일에만 있습니까? 주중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져야 되는 거죠. 그러나 중심에 있어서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은혜를 받고 그 정신을 이어받아서 삶에 펼쳐가는 거잖아요. 펼쳐가는 거잖아요. 그건 틀림없잖아요. 그런데 세상에서 살아가는 어떤 것, 그것을 추구하기 위하여서 종교를 이용하는 수단으로 삼는, 신앙을 수단으로 삼는 방식으로 살아가는 한 이미 사탄의 손에 잡힌 사람이래요. 우리는 이런 사람들 되지 말자고요. 저녁 기도회 때 뵙겠습니다.